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면서 시작하려고 해요. 우리 신앙에 관한 질문이고요. 이십삼 절 말씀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질문은 이건데요. 여러분이 믿으시는 하나님은 가까이에 계십니까? 멀리 계십니까? 어, 이거 저기 일부도 주관식으로 <laughs> 대답하시던데요. 이거 객관식이고요. 그래서 보기 드려요. 일 번 하나님은 가까이 계신다. 이 번 하나님은 멀리 계신다. 삼 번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면서 동시에 멀리에도 계신다. 사 번 하나님은 가까이 계실 때도 있지만 멀리 계실 때도 있다. 조금 헷갈리죠? 조금 이따 소그룹 하실 때 서로 한번 이야기해 보시고요. 자, 가깝다 멀다 하는 거, 이 거리에 관한 표현입니다. 같은 집에 사는 사람은 나와 가깝겠고요. 미국에 사는 사람은 멀리 있죠. 가까우면 되게 익숙하고요. 멀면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 표현은 마음의 거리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한 식탁에서 서로 밥을 같이 먹더라도요, 마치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멀게 느껴지는 대상도 있고요. 미국에 살더라도 매일 전화나 카톡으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그리워한다면 가깝게 느껴지겠죠. 따라서 가깝다는 것은 친밀감을 나타내고요, 멀다는 것은 거리감을 나타냅니다. 잘 모른다는 뜻이기도 하겠고, 또 가깝다 멀다는 좋다, 싫다 이런 의미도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자, 근데 가깝고 먼 그 거리가 항상 사람 사이에 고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내가 가깝게 지내는 이들이 사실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전혀 모르는 남일 수도 있고, 한때는 그 사람이 뭐 내 천생연분이다, 뭐 죽마고우다, 절친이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어떤 사정이 생겨서 더 이상 교류하지 않는 멀어진 사람들도 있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이런 마음의 변화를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대중가요인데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광조라는 가수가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을 노래하면서 잊으려 할수록 그립겠지만 잊으리라 이렇게 했던 그런 사정이나, 그보다 최근에 이천십칠 년에 헤이즈라는 가수가 널 너무 모르고 라는 곡에서 너의 옷 사이즈는 알았지만 널 웃게 하는 법은 몰랐다며 이별을 후회하는 고백은 이 마음의 거리감이 고정된 게 아니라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와서요. 여러분이 믿으시는 하나님은 가까이에 계십니까? 멀리 계십니까? 자, 우리 이십삼 절을 읽으면서 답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이 말씀에서 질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물으세요. 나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그분이 이렇게 물으시는 이유가 뭘까요? 자, 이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 사람의 관계를 인격적인 관계로 설정을 합니다. 마치 하나님과 우리를요, 가족 간에 혹은 연인 간에 혹은 선생님과 제자 관계처럼요. 근데 이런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가만히 보면요, 사랑했던 연인과 헤어질 수도 있죠. 사이좋았던 형제나 친구들과 등 돌리기도 합니다. 스승을 배신하는 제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그때의 사랑, 우정, 신뢰가요, 거짓이었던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런 인간관계를 놓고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시는 까닭은요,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이 아마 하나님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 이해하기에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좀 추상적이니까요, 하나님 대신 교회로 바꾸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가까운 데에 있는 교회요, 먼 데에 있는 교회는 아니냐, 이렇게요. 자, 지난 수십 년간 우리나라에는 이 교회들이요, 온 동네에 흔하게 세워졌습니다. 누군가는 비꼬아서 말하기를 대한민국의 밤 풍경은 빨간 십자가 네온 불빛으로 뒤덮여서 마치 거대한 공동묘지 같다, 이렇게 할 정도였죠. 교회는 그만큼 사람들에게 가까웠습니다. 골목마다, 아파트 상가마다, 새로 개발되는 지역마다 교회들이 빠짐없이 들어섰죠. 교회라고 하는 거, 우리에게 당연히 거기 있는 건물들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많고 흔했던 교회가 머지않아 더 이상 가깝지 않고 멀어지는 때가 올까요? 예를 들면 오늘도요, 주일 예배 드리려고 네 시간이 넘는 거리를 찾아온 성도님들이 계셔요. 근데 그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요, 여기 예배 드리러 오신 모두가, 여러분이 전부가 다 예배를 드리려면 가까운 곳에 교회가 아예 없는 까닭에 보통 네 시간 정도는 운전을 해서 가야 한다거나 심지어 해외여행 가듯이 비행기를 타고 국경을 넘어가야 예배 드릴 수 있는 때가 올까요?
우리는 아니기를 바라지만 여러분이 유럽 여행 가셔서 멋진 성당을 구경하실 때 그 나라에 한때 기독교인이 많았으니까 그렇게 웅장하고 멋진 성당을 지을 수 있었겠죠. 그러나 지금은 건물만 남았다는 사실에서 우리에게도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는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까닭 또는 지금도 믿고 있는 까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변함없이 늘 잘해주시기 때문이죠. 신학 용어로 그런 것들을 구원 혹은 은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죠. 우리의 상처받고 깨진 마음을 아물게 하십니다. 외로운 이들에게는 친구가 되어주시고요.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소망을 주십니다. 두려워하는 이들을 찾아가셔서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요. 불안한 마음 하나님께 나아가면 평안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래 묵은 갈등 관계를 풀어서 화목하게 해주시기도 하시고 또 젊은이들의 앞날을 밝히는 지혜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계십니다. 그런데요, 언제부터인가 신자들 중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그런 존재인 줄 알면서도 더 이상 찾지 않습니다. 버리고 떠나는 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줄 알고 신앙이 도움이 된다는 걸 알지만 당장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비슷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찾는 대신 여행을 우선하고 취미생활을 앞세우고 술을 마시고 성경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을 일종의 비상수단이나 적금계좌처럼 여깁니다. 급할 때 꺼냈으면 된다. 지금 여러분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배경이 그렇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당연히 언제까지나 가까이에 있다고 여긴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는 없다는 걸요. 친하게 지냈던 친구와 연락이 점차 뜸해지면서 그냥 가끔 문자만 주고받기를 다음에 만나자거나 그냥 보고 싶어 하트 하트 이런 것만 남기기를 반복할 때, 또 가족들끼리 기념일도 축하해주지 않고 작은 배려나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으면서 원래 그러려니 할 때, 약속을 쉽게 여기고 중요한 말을 하려고 해도 농담이나 냉소로 가볍게 취급하고 어느 한쪽이 불편한 마음을 드러내지 못하고 계속 참아야 할 때, 친하고 좋았던 관계는 더 이상 지켜지지 못하고 멀어지게 됩니다.
아마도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서로 알고 지낸 세월이 얼만데 쪼잔하게 치사하게 그런 일로 삐지느냐. 근데 만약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여러분 곁에 있다면 인간관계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최대한 빨리 손절하시라. 혹시나 바뀔지 모른다며 미련두지 말라고요. 그런 사람이야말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라고요. 왜냐하면 그런 관계는 참고 지속할수록 상처만 깊어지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은 상처받는 분은 아닙니다. 다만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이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하실 때 그분이 담고 있는 마음은 이것이죠. 나는 먼 데에 있고 싶지 않다. 그런데 이 말을 하는 배경에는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마치 사람 사이의 관계가 좋았다가 어느새 멀어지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멀어질 수 있다고요. 그러니 멀어질 수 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사실은 멀어지고 싶지 않다는 진심을 내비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무심하게 무덤덤하게 거기 언제나 있겠거니 그렇게 변질되는 걸 원하지 않으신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십삼 절 같이 말씀을 하셨는데 늘 우리 곁을 맴도셔요. 우리를 떠나지 못하십니다. 자, 이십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우리 사람 사이에는 서로 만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나도 멀어지고 상대방도 멀어져요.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우리 자신을 숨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소 어려운 용어로 무소부재라고 합니다. 존재하지 않는 곳이 없다는 뜻이죠. 이십사 절에서는 이것을 나는 천지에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 이거를요, 현대인들은 약간 오해하고 어쩌면 불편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며 모든 것을 보신다고 하니 마치 골목이나 실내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떠올리는 것 같아요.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한다거나 사생활이 노출된다는 불안감을 갖기도 하면서 하나님 나를 그렇게 보는 거 나는 부담스러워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무소부재는 그 늘 지켜보심은 씨씨티비 카메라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씨씨티비는요, 그 수많은 카메라 렌즈 뒤편에 누가 있는지 우리가 모릅니다. 대부분 합법적으로 공공안전과 사고 예방을 위한 장치이거나 사후 조치를 위한 증거 수집을 위해서 영상 녹화를 하는 것이지만 그 영상을 누가 보는지 우리가 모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이 유용한 경우도 있지만 악용될 때는 협박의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심지어 훔쳐보는 눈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요, 늘 우리를 지켜본다는 그 씨씨티비를 우리는 믿음직하게 여기기보다는 불안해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보신다고 할 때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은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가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이 지켜보신다고 하세요. 우리가 아는 분이, 우리를 아는 분이 우리를 지켜보시죠. 이것은 큰 차이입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감시하지도 않으시고요, 우리의 사생활 노출에도 관심이 없으십니다. 마치 우리 사람이요, 어떤 동물이나 곤충이 생활하는 거나 목욕하는 장면을 볼 때 이상한 호기심이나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동물이 아니어서 동물의 그런 면에 관심이 없잖아요. 하나님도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의 사생활이나 노출에 흥미를 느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 곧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은 감시나 통제나 침해나 간섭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속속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우리에 관해서 잘 아시고 깊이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동물학자 중에 제인 구달이라는 분이 있잖아요. 이분이 평생 동안 침팬지를 연구하셨더니 침팬지에 관해서 침팬지보다 더 자세하게 아는 것과 비슷한 거죠. 하나님의 무소부재와 비슷한 것이 우리 주변에 하나 더 있습니다. 스마트폰입니다. 현대인들은 스마트폰 늘 갖고 다니죠. 한시도 떼어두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다 갖고 계시죠? 저도 오늘은 갖고 올라와 봤습니다. 예배 시간에 종종 울리잖아요.
우리가 낮에 생활할 때는 물론이거니와 잘 때에도 머리맡에 두고 화장실에서도 들여다보고 심지어 샤워할 때도 스마트폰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처럼 천지에 충만합니다. 내가 가는 어디에나 함께 합니다. 이것은 다소 놀랍고도 이상한 일입니다. 스마트폰 자체는 단지 백 그램 조금 넘는 기계에 불과한데요. 이 스마트폰의 기능이 우리가 원하는 것으로 이어줍니다. 이거요, 먹을 수 없잖아요. 근데 음식을 배달시킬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자체 이거 가지고 뭐 놓을 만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게임도 하고 영화도 보죠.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아주고요, 사람들 사이를 연결해 줍니다. 연로하신 분들조차도 요즘에는 날마다 카톡으로 사진이나 영상 전달하는 재미로 사는 분들이 제법 많아졌습니다. 저한테도 많이 보내십니다. 만약 그분들이 눈이 좋고 체력만 되신다면 어쩌면 청소년들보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더 길어질지도 모릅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를 가나 스마트폰을 챙깁니다. 여러분이 집을 나셨을 때 스마트폰을 두고 왔다. 대다수는 집으로 돌아가서 챙겨 나옵니다. 그야말로 무소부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더라도 한 가지를 잊어서는 곤란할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이 우리를 다른 것들과 연결해주는 장치여서 좋지만 결국은 내가 찾는 것 이상을 주지는 못한다고요. 내가 지금 좋아하고 관심 갖는 것 이상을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내 욕망과 내 관심을 만족시키는 것들이 재미를 미끼 삼아서 나를 지금의 나로 계속 가두어 두는 것이 스마트폰의 무소부재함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것들에 매달리다가 진짜 중요한 것들은 놓치고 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과 짧은 영상 하나를 보고 싶습니다. 이 영상 상상으로 만든 거고요. 성경의 인물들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장면을 만들어 본 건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나온 인물들 모두 다 스마트폰에 흠뻑 빠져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무엇을 놓치고 있습니까? 다시 볼까요? 모세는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떨기나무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불꽃을 모릅니다.
노아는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무지개가 뜬 것을 모릅니다. 다윗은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하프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자기를 찾아온 천사를 뻘쭘하게 세워둡니다. 목자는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는 천사들을 모릅니다. 예수님이 성찬식을 하시는데 제자들은 각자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성찬식을 하지 못하세요. 정말로 중요한 순간들이잖아요. 그 개인의 인생을 바꾸고 우리의 인생을 바꿀 만한 중요한 순간들인데 스마트폰을 보느라고 놓칩니다. 자기 자신과 현재를 넘어설 수 있는 순간들을 지금의 관심과 욕망에 집중하느라고 잃어버립니다. 물론 각자 흥미로운 것을 보고 있었겠죠. 게임이든 뉴스든 투자든 카톡이든 숏폼이든 뭔가 당장 필요하고 재미있는 것에 몰두하고 있었겠죠. 하지만 사실은 무소부재한 스마트폰이 그들을 자기 자신과 현재라는 울타리에 가두어 버립니다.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과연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우리가 가는 곳이면 어디에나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씨씨티비와 다르시고 스마트폰과 다릅니다. 우리를 감시하려는 것도 아니고 우리를 지금의 욕망과 생각에 만족하게 하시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우리 가까이에 항상 계실까요? 우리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과 십 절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우리의 모든 것을 살펴보시고 익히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붙잡는다는 것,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안정감 있게 하시고 우리를 두려움에 떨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꾸준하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는 붙잡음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우리에게 방향을 일러주시고 우리와 신뢰관계를 형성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이 인도하심입니다.
우리를 손잡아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감시하고 통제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그저 원하는 대로 재미를 쫓아 현재를 즐기도록 돕는 비서 역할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에서 열매를 맺고 풍성하게 나눌 수 있는가를 들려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하나님이 여기서 두 가지를 대조하십니다. 꿈하고 말씀이에요. 그것을 겨와 알곡으로 비유하십니다. 꿈에 관해서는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설명하시는데, 여기서 말하는 꿈이라고 하는 것은 헛된 욕망이자 가짜 위로 장밋빛 미래를 가리킵니다. 예를 들면 한 번 뜨면 인생 역전이라면서 과로와 착취를 합리화하는 세상의 주장들, 영끌이나 빚투와 같이 내 미래를 저당 잡히는 꿈들, 경제적 자유를 미끼로 하는 많은 강연과 책들, 관계의 파탄도 불사하는 명문대 진학을 위한 끝없는 경쟁 같은 것들이요. 하나님과 무관한 가짜 선지자들이 지금도 이런 꿈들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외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을 잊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꿈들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갑니다. 그러나 그 길은 어디로 이어질까요? 하나님은 그들이 가는 길을 겨에 비유하십니다. 겨는 우리말로는 알곡의 껍질을 뜻하죠. 그러나 예레미야서가 말하는 겨는 히브리어로 테벤, 식물의 줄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림으로 보면 저기 알곡이 있잖아요. 알곡 이전의 줄기를 겨라고 부릅니다. 테벤이라고요. 헛된 꿈을 쫓아가는 사람이 겨와 같다는 말씀은 열매를 맺기 위해 고생만 하다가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식물이 땅에 씨앗으로 뿌려져서 뿌리를 깊이 내리고 거기서 양분을 흡수해서 비바람과 가뭄 같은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는 과정을 겪고 성장합니다. 줄기가 두꺼워지고요. 마침내 알곡을 맺죠. 근데 만약에 줄기까지만 자라고 알곡은 없다면 열심히 살아가는데 늘 줄기만 두꺼워지고 있다면 얼마나 아깝고 아쉬울까. 알곡이 적고 많고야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열매를 맺는 게 마땅한데 말이죠. 고생했으니까요.
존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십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당연하게 여겨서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언제부터인가 그 자리에 먼지 쌓인 책으로 놓여 있고, 교회는 내가 자주 가지 않아도 그냥 다른 성도들이 모여 있고, 목사는 내가 듣지 않아도 혼자 늘 설교하고 있고, 유튜브에는 내가 추천하지 않아도 신앙 영상들이 넘쳐난다고요. 그게 계속될 줄 알았는데 어쩌면 그러다가 나도 몰래 하나님은 먼 데로 가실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가까이에 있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잖아요. 나는 가까운데 하나님이요, 먼데 하나님은 아니냐. 멀리 있고 싶지 않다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리고 좋은 신앙인들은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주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로다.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가까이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고생만 하고 마는 헛된 꿈, 그냥 줄기에 그치는 것에 두지 않으시고 알곡을 맺기까지 우리를 인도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런데 잘 인도하실까요? 잘 인도하십니다. 왜냐하면 무소부재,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니 하나님은 나를 잘 아시거든요. 늘 지켜보시면서 나의 모든 형편과 사정과 행동을 아시니까요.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손잡아 인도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들려오는 많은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알고리즘에 따라서 스마트폰에 뜨는 광고와 영상과 뉴스와 정보가 내 전부인 것처럼 현혹되지 않고, 줄기만 두꺼워지는 데서 그치지 않고 알곡으로 열매 맺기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줄기를 넘어 알곡을 풍성히 맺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드리며 살아갈 때 우리 모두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이 말씀 내 마음에 품고 성령님과 함께 거두는 기도를 드립니다.